법을 떠나서 군에 평생 계셨으니까 이거 전쟁이 날 수도 있는 북한 김정은 관저에다가 무인기 보내서 삐라 뿌리는데 이거는 위험하지도 않아.
네.
대통령 지시 없어도 돼. 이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 군의 생리상.
네, 네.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. 아무리 배짱 센 국방부 장관도 자칫 잘못하면 이 국지도발이나 전쟁까지 갈 수 있는 사항을 어떻게 대통령 허락 없이 할 수 있습니까? 그거는 불가능한 사항으로 보여지죠.
그러니까요.
네네.
만약에 그랬다가 북한에서 이 김정은 관저를 건드렸으니까 영평도 포격이라도 했으면 그러면 당장 대통령 이거 누가 한 거냐고 물을 것이고 그럼 내 지시도 없이 이런 일을 했냐고 군 경력이 날아갈 일 아닙니까 이게.
네, 그렇죠. <laughs> 그거는 사실 군에 오래 근무한 저로서는 상식이 아니에요. 그 정도면은 당연히 국군 통수권자 허락이 나야 가능한 거고요. 또 그 정도면은 대통령실 안보실에도 보고하고 수없이 서로 소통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작전이죠. 그 정도 되려면은.
알겠습니다. 캐나다 잘 다녀오시고요.
네.
다녀오신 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
자, 내란 특검은 영장 다시 청구해야 되고 또 기각되면 또 청구해야 되고 영장이 발부될 때까지 반복해서 특히 이 사안은 반드시 구속시켜야 된다고 봅니다. 여기서부터 외환 수사가 시작돼야 되는데 여기서 막혔으니까 말이 안 된다고 봐요, 저는.
네.